자, 어느 주말 농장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사각형 모양의 텃밭을 만들려고 한다. 텃밭의 세로를 X라고 할 때, 자, 둘레는 18이라고 했습니다. 직사각형 모양이야. 그럼 가로와 세로를 더하면 9란 뜻이죠. 세로를 X로 하자. 여기는 9 빼기 X다. 세로는 가로의 두 배보다 길어야 됩니다. X란 가로의 두 배보다 커야 된대. 그럼 18-2x니까 넘어가면 3x, 6보다 x는 큽니다. 이런 전제가 깔렸고, 당연히 이것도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9보다 작다 챙길 줄 알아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넓이는 요거 이상이다 라고 했어. 둘이 곱하면 넓이잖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9x라고 하는 것이 14 이상이 되면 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14, 2, 7, 14 둘 다 마이너스 된다. 그럼 동시에 성립하는 걸 생각해라. 몰라도 상관없었겠네. 그래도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6보다는 기본적으로 커야 되는 상황인데 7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된다. 이 말이 된 거죠.